늑대 쪼무레기들을 피해서, 늑대 쪼무레기들을 피해서 피냄새를 따라서. 오, 피냄새. 왜냐면은 지금 이 녀석, 이 녀석을 잡아가지고 피를 빨면 능력치를 내가 뺏을 수가 있대요. 아, 이거, 이거는 캐야 돼. 왜냐면 다음 장비를 만들려면은 이게 장비 업그레이드를 해야 캐릭터가 세지니까. 어, 메추리 보우는 공속 그거 다 맞추면은 필요 없어요. 그 이상 공속은. 최고 공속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낭비더라고. 어, 뭐야? 이 미친데? 어? 아닌가? 저 위인가? 어, 쉬프트 눌러도 안 내려가는 데가 있고 내려가는 데가 있더라고요. 너무 높은 데는 안 내려가나? 여긴가? 아, 아니네. 바깥쪽인데? 이게 맵에 정확하게 위치가 표시되는 게 아니라 피냄새를 따라가게 만들어가지고. 아, 이거 봐, 나쁜 놈 있잖아. 육 퍼센트짜리네? 버리고. 늑대라고 그랬거든? 여기 있다. 늑대굴. 오, 저, 쟨가 보다. 다다다다다다다. 딱 봐도 쟤다. 딱 봐도 쟤다. 왜 흡혈이 안 되지? 됐다. 오, 세네. 예. 뱀파이어 파워. 왼쪽 컨트롤. 늑대 변신체. 오호.